안녕하세요, 불검입니다. 이번에 제가 강탈을 시즌 내내 계속하면서 제가 생각하기로 액트 강탈이 언제쯤 시작하는 게 가장 시기적절한지를 여러분께 설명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메모장을 보시면 시즌 내내 강탈만 하는 입장에서 시즌 초 액트 강탈에 대한 제 생각을 알려드리고 싶으면 제 의견이 꼭 정답은 아닙니다. 오랜 시간 생각하고 나온 개인 소견일 뿐입니다. 일단은 액트에서 강탈하는 것은 저는 부정적입니다. 액트에서 레이아웃 맵이 넓은 강탈 맵을 돌아다니는 거는 초보가 하기에는 시간 낭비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시작하기 적절한 레벨은 어느 정도부터인가요? 라고 묻는다면 도면 드러내기가 쌓일 수 있는 71레벨부터 이상부터 도시는 게 좋습니다. 71레벨부터 은닉한 파밍 하시면서 동료 레벨업도 계약을 통해 같이 진행하시면 좋겠습니다. 계약을 한번 완료하고 나면 한 3레벨 정도 한꺼번에 레벨이 얼추 레벨이 올라서 잡히는데, 저레벨 도면은 직업 요구 레벨이 낮아서 초기에 동료 leveling에도 유용하게 쓰입니다. 방 하나당, 큰 방 하나당 작업 3개를 할당하는데 지역당 3개씩 레벨이 올라서 한 방 클리어 하는데 계약 3번을 돈 것과 효율이 같기 때문입니다. 빠른 leveling으로 완료해서 빌드업을 빠르게 완료할 수 있습니다. 동료 leveling 플러스 5레벨 작업속도 1 티어 장비작이 시작하기 좋은 가장 좋은 빌드업이면서 70레벨 이하 액트에서 강타를 파밍하는 것은 초기 파밍에 있어서 저는 시간 낭비라고 생각합니다. 조금 더 액트를 빨리 밀고 10장 깨신 뒤에 노란 지도 정도에서 파밍을 하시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 제 의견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강타 라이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